안녕하세요. 3년 만에 바람의 나라로 다시 돌아왔더니 바뀐 게 너무 많았어요. 일단 모든 사냥 시스템이 바뀌었더라고요. 예전에는 필드에서 계속 사냥했는데 이제는 시련이라는 콘텐츠를 하루 30분 정도만 하면 된다고 해요. 결계는 거의 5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. 2018년에 여기서 사냥했던 게 기억이 나요. 매일매일 무료로 지급해주는 사냥용 도핑약을 몇 개 끼고 사냥을 해볼게요. 너무 오랜만에 하는 사냥이라서 사실 어떤 스킬을 써야 할지도 잘 모르겠어요. 새로운 스킬들도 정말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하나 전부 써보면서 천천히 사냥을 익히려고 해요. 이번에 전사한테 새로운 스킬인 갈증이 생겼는데 정말 좋은 스킬 같아요. 갈증을 사용하면 체력 소모적인 부담이 줄어드는 거 있죠. 자열갱생이라는 마법이랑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니까 사냥하는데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. 시련은 하루에 총 10바퀴를 돌 수 있어요. 제가 한 바퀴 도는데 대략 3분 30초 정도가 걸리는 것 같아요. 뇌정벼락이라는 시련 버프를 받고 사냥을 하니까 속도가 훨씬 빨라졌어요. 아무 스킬이나 사용해도 벼락이 내려치는 거 있죠. 앞으로 조금씩 사냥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아직도 익숙하지 않은 스킬들이 너무 많아요. 오늘의 바람일기 끝.